요거 어떻게 보십니까? 동아리 쪽이요.
아, 동아리 할 말 많죠.
할 말 많습니다. 할 말 많습니다.
이 동아리는 이제 무슨 동아리를 하든 관계 없습니다.
공부 관련성이 없이 배드민턴 동아리는 괜찮나요?
예, 괜찮습니다. 예, 작년에도 밴드 동아리 했던 두 학생이 서울의대 갔습니다.
괜찮습니다. 아, 밴드하고도 서울의대만 잘만 갔습니다.
예, 뭘 하는지 관계 없다면 뭐가 관계가 있겠어요? 어떻게
아, 예, 예, 예.
하는지가 관계가 있죠. 좀 공부 좀 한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모여있는 동아리의 이제 활동 양상을 제가 들여다보거든요.
예.
보게 되면은 대체로 이제 학생들이 같이 하는 활동에는 관심이 없어요.
아,
다 서로 이제 하고 싶은 주제를 얘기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할 말이 없어지죠.
예. <laughs> 꿀먹은 벙어리?
예, 멀뚱멀뚱해요. 그때부터는 이제 협의하고 타협하고 조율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안 해요.
어, 네.
근데 이제 동아리 활동을 할 때는 같이 하라.
어. 아, 함께하는 부분이 부각되는 게 매우 중요하다.
예, 같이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같이 하되 의미 있는 걸 해야 되겠죠.
예.
같이 머리를 맞대고 할 수 있는 가치로운 주제를 정해서 같이 해나가는 게 동아리 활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음, 아.